남편 불효 고친 효부. 옛날이지만 아주 오래된 옛날 이야기는 아니에요. 지금으로부터 육십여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부산에서 있었던 이야기랍니다. 요즘이야 경로당이니 노인대학이니 하며 나이 드신 분들이 여가를 보낼 장소들이 많아졌지만 그 시절에는 도심을 벗어난 곳에는 변변한 경로당 하나 없었어요. 그래서 마을 입구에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가 노인들의 유일한 쉼터였지요. 겨울이 지나 따스한 봄볕에 아지랑이가 피어나는 어느 날이었어요.
박영감님은 어제 안 보이대요? 어디 아팠어요?
아니요. 어제 서울서 아들 내외가 내려와 갖고.
그래요? 난 또 아파 드러누웠나 했네.
아따, 수영댁이 박영감 걱정 많이 했나 보네.
그게 아니고.
근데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서울 노인들은 끼리끼리 모여 회비를 내서 바람 쐬러 댕긴다더라고.
서울 사는 아들을 둔 박노인이 말했어요. 우리도 허구한 날 이 나무 그늘 아래만 있을 게 아니라 저 금정산이라도 한번 다녀오면 어때요? 금정산 이야기에 노인들은 저마다 떠오르는 추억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늙어 꼬라지가 이렇지만은 내 소시적에는 금정산 꼭대기를 한달음에 뛰어올랐제.
그 파전에 막걸리 한 잔은 또 어떻고? 세상 부러울 거 없었지. <laughs>
노인들의 얼굴이 금정산에 대한 추억으로 환해졌어요.
쇳불도 당김에 뽑아라 했다고 말 나온 김에 내일 당장 가자. 파전에 막걸리도 해야 되니까 각자 회비 오백 원을 지참하고 내일 이 자리에 모이자고. 대체?
노인들은 저마다 찬성을 한 후 헤어졌어요. 집으로 돌아온 수영댁은 어떻게 아들에게 회비 이야기를 꺼낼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어짜고 살림에 보태라고 돈을 줘도 모자랄 판에. 아, 놀러 간다고 오백 원을 달라 칼라이 입이 안 떨어지네.
밤새 끙끙 속을 앓던 수영댁이 용기를 내어 출근하는 아들을 불렀어요.
애비야, 내 오백 원만 다오.
돈 오백 원을 달라는 수영댁의 말에 아들은 어머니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어요.
어머니, 내가 뭔 돈이 있어요. 자식들 먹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수영댁의 며느리가 부엌에서 일하다 이 소리를 들었어요. 급하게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나온 며느리가 출근하는 남편의 앞을 가로막으며 말했어요.
여보, 내 오늘 동창들 만나기로 했어요. 미장원도 가야 하고 맛난 것도 사 먹어야 하니 돈 삼천 원만 주이소.
그런데 지 어미가 오백 원을 달라고 하니까 없다고 하던 아들이 지 아내가 삼천 원을 달라 하니까 냉큼 지갑에서 꺼내주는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수영댁은 기가 찬 듯 말했어요.
아이고, 오백 원도 없다던 놈이 지 마누라한테는 덥석 삼천 원을 내놓는 꼴 좀 봐라. 내가 모임에 안 가고 말지 어찌 저놈한테 돈 얘기를 꺼냈을꼬.
내심 섭섭한 마음에 창밖만 내다보고 있는 수영댁에게 며느리가 천 원을 내밀며 말했어요.
어머니, 돈 여기 있어예. 가서 맛난 것도 먹고 재미나게 놀다 오이소.
수영댁은 아들이 하는 짓은 괘씸했지만 며느리가 하는 행동이 기특하고 가상해 돈 천 원을 받아들고 모임 장소로 갔지요. 그날 저녁 퇴근한 수영댁의 아들이 집으로 왔어요. 그런데 평소 같으면 부엌에서 저녁 짓느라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날 텐데 어쩐 일인지 집안은 조용하기 그지없었어요.
이 사람이 동창 모임 간다고 돈 달라더니 아직도 안 왔나?
안방문을 열던 수영댁의 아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내가 커다란 짐보따리를 싸놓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얘기 묻고 와 짐보따리를 싸놓고 앉았노?
나는 이제 친정으로 갈랍니다. 당신하고는 더 이상 같이 못 살겠어예.
그게 무슨 말이고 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라노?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는 듯 의아한 표정으로 남편이 말했어요. 남편의 말에 아내는 이렇게 말했지요.
오늘 아침 당신이 어머니께 하는 걸 보니 불효자식도 그런 불효자식이 없습디다. 부전자전이라고 불효하는 당신을 보고 자란 우리 아들도 내가 늙으면 그렇게 불효할 게 아닙니까? 당신하고 살면서 말년에 아들에게 학대받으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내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보겠다. 그래, 그 핑계로 나랑 헤어지겠다 그 말이제. 네 마음대로 해라.
남자 자존심에 가는 아내 잡지도 못하고 수영댁의 아들은 화가 나서 씩씩거렸어요. 하지만 금방 후회했어요. 밥해야지, 연탄불 갈아야지, 애들 학교 준비물 챙겨줘야지, 엄마 보고 싶다고 칭얼대는 막둥이 달래줘야지. 수영댁의 아들은 직장을 나갈 시간도 없었어요.
이래서는 도저히 못 살겠다. 어찌해서라도 마누라를 집으로 돌아오게 해야겠는데 우짜면 좋을꼬.
결국 쥐꼬리 같은 남자의 자존심도 다 내팽개치고 수영댁의 아들은 처가로 갔어요. 그리고 부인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내가 잘못했다. 같이 집으로 가자.
안 갈랍니다.
그만 고집 부리고 집으로 가자. 막둥이가 엄마 찾아서 하루 내내 울고 있다 아이가.
그 말에 한참 침묵을 지키던 아내가 말했어요.
그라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라고? 어서 말해봐라. 내 다 들어줄게.
조건을 들어주면 집으로 돌아간다는 아내의 말에 남편은 얼굴빛이 환해졌어요.
내일부터 날마다 술과 안주를 준비해서 어머니 친구분들이 노시는 곳으로 가이소. 가서 가장 나이가 많은 분부터 차례로 술을 따라 드리고 차례차례 큰 절을 하이소. 절을 다 하고 나면 세 걸음 뒤로 물러서서 허리를 굽혀 인사를 하며 편안히들 쉬었다 내려오십시오 하고 오면 됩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렇게 한다고 약속하면 집으로 가계심더.
알았다. 내 그렇게 할게. 집으로 가자.
수영댁의 아들은 아내를 집으로 데리고 갈 생각에 앞뒤 생각도 하지 않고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약속대로 수영댁의 아들은 매일 술과 안주를 준비해 노인들을 대접했어요. 그게 다 끝나면 차례차례 큰절을 했지요. 꽤 시간이 걸리는 일이었지요. 노인들을 대접할 음식을 싸면서 수영댁의 아들은 툴툴거리기 일쑤였어요.
대체 내가 왜 이런 약속을 했었고 꼭두 새벽에 일어나 음식을 싸야 되고 이게 뭐고?
하지만 음식을 가지고 갈 때마다 즐겁고 행복해하는 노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수영댁의 아들은 부인이 왜 이 일을 시켰는지 점점 알게 됐어요. 한편 동네 노인들은 좋아하면서도 뒤에서 수군거렸어요.
대체 네 집 아들인데 저라노?
며칠 하다 말겠지.
자식 길러서 효도는 고사하고 자식한테 귓밥만 안 맞으면 다행이다는 소리가 거침없이 나오는 시대에 수영댁의 아들이 하는 행동거지는 노인네들의 궁금증을 자꾸 키웠어요.
하루 이틀 하다 말겠지 했는데 오늘이 벌써 며칠째고 참 대단한 사람일세.
도대체 어느 집 아들인고?
궁금함을 풀지 못해 수군거리는 노인들 사이에서 강릉댁이 말했어요. 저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수영댁 아들이에요.
수영댁? 저 기특한 사람이 수영댁 아들이라고?
근데 수영댁 아들이 우리한테 와 이라는데?
그러자 평소 수영댁과 친했던 강릉댁이 신이 나서 자초지종을 말했어요.
허, 그 며느리 되는 사람이 참말로 대단한 사람이네.
이런 며느리는 효부상을 받아야 되는데.
맞아요. 지혜롭게 남편에게 효심을 일깨워준 며느리의 이야기는 돌고 돌아 그 당시 부산 시장의 귀까지 들어갔어요. 그 며느리가 효부상을 받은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뒤로 그 동네 노인들의 아들, 딸들은 돌아가며 키 큰 나무 아래에서 노인들을 대접하고 마음을 다해 큰 절을 올렸답니다.